안녕하세요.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접이식 바베큐 테이블입니다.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5,000개 이상 판매되었으며 평점은 4.8점입니다. 야외에서 캠핑할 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제품을 구매하면 10일 뒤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가운데 그릴과 숯을 놓으면 바베큐가 가능합니다. 사이드에 물을 채울 수 있는 공간도 있어 고기를 구울 때 불쇼를 방지합니다. 접이식으로 편하게 휴대가 가능하며 전용 가방도 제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제품을 구매한 한국인 리뷰를 살펴보겠습니다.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고 불판만 일회용 쓰면 물티슈로만 청소 가능합니다. 의외로 튼튼합니다. 보관용 가방 안에 다 넣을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. 만족스러운 후기를 보시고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제품 링크와 프로모션 코드는 영상 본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을 구독하시면 저렴하면서 쓸만한 물건 소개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